우리의 시작이던 그때 멜로디. 이 멜로디. 이 밤을
귀여워.
별들은
잘한다.
좋아, 좋아.
야.
아, 졸려.
졸려요, 졸려. 졸려요.
아, 졸려. 아, 붐이.
아, 진짜요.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자신 있어.
야, 역시. 자, 음악 주세요.
잘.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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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너무 예뻐.
잘한다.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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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야! 야, 여러분은 두 분이 합쳐서 70세인 어떻게송을 보시고 오셨습니다.
저기요, 72세예요.
마요. 하지 마요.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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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야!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네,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laughs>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내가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내가 뭔데 좋아 까발라 꽁깡깡.
아하.
자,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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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아니 가사 아니 노래를 못하겠어 저걸 하면서.
야, 가이드가 아니에요.
노래 주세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나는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내가 좋다고라 좋다고 좋다고.
아, 근데 나 이거 못 보겠다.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뚜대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생각해 나랑 만나볼래 좋다고 생각해 잔말 말고. 야, 몰라.
자, <laughs> 너무 부끄럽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내가 지금 어떡해.
아, 뭐야? 어떻게 빨리 음악 주세요.
아, 저 왜요?
아, 앞에 시동이 너무 너무 길잖아요.
아, 그 내 스타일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아, 빨리 음악 주세요.
내가 지금 어떻게송을 부를 거거든요. 어떻게 부를지 여러분들 궁금해 궁금해 너무나도
귀가 저렇게 빨간데?
아, 귀 아파.
궁금해 궁금해.
야, 옷이랑 색깔 같아졌어.
여러분, 제가 너무 귀엽다고요?
음악 주세요 해야 돼요.
빨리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음악 꾹 눌러주세요.
누가 꾹 눌러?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연날려 볼래 요렇게 요렇게 잔말 말고 하늘 끝까지 날아가.
오, 잘한다. 마지막 귀엽게, 마지막 귀엽게. 귀여운 표정, 귀여운 표정. 야! 야, 역시.
여러분, 제가 어떻게송을 지금부터 다시 한번 두 번째로 불러볼 거거든요.
아, 헤드샷 날리고 싶다 <laughs> 여기서.
아.
땡겨 땡겨.
얼마나 귀여울지, 얼마나 재밌을지 여러분들 기대가 많이 되시죠? 저 역시도 기대가 많이 돼요.
저 역시 제발 빨리 해줘.
빨리 해, 빨리 빨리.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어떻게 나만 말고 내가 좋다고 좋.
잘한다, 잘한다.
뭐야, 말 뭐야? 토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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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야, 잘해 K, K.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오케이.
아니, 너무 잘한다. K. 야, 짱이야. 야, 야.
여기까지.
자, 이번에 자 어토키송 1인자 은혁이 형의 명절놀이 오토키송입니다. 자, 음악
피웅.
형 이겨내.
음악 주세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자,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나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냠냠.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아이 아이 포동포동한 내 배짱 힝 힝. 이제부터 니 거.